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백십칠 번째 묵상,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의 세 가지 표지. 교리문답 제백십칠 문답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기도는 어떤 것입니까? 첫째, 우리는 오직 참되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속 모든 것을 바르게 아뢰어야 하며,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난 것만을 구해야 하고, 셋째, 우리 자신이 비천하고 부족한 죄인임을 깊이 깨달아 주의 은혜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모든 것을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어떤 기도든지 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참된 기도의 세 가지 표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바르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저 막연한 신에게 하는 기도가 아니라 성경이 계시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의 모든 것을 아뢰는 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외식이 아닌 진실한 기도를 들으십니다. 말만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참된 기도의 시작입니다. 둘째는 말씀에 나타난 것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 욕망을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의 기준이 되어야 하며 내 기도가 말씀이 이끄는 방향으로 흘러가야 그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됩니다. 셋째는 겸손하고 확신에 찬 믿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죄책감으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붙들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믿음이 참된 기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아무렇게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치신 방식대로 드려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말씀에 붙들려 겸손하면서도 확신 있게 나아갈 때 그 기도는 하늘을 움직이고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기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의 중심을 아시니 주의 뜻 안에서 간구하게 하시고 주의 뜻 안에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찬양 마음과 입술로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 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기도문을 함께 읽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스스로 기도할 자격도 능력도 없지만 주께서 부르시고 가르쳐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 진실하게 기도하길 원하오니 성령께서 제 마음을 이끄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주의 뜻대로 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